네, 안녕하세요. 역사서에 있는 역사를 조금 더 자판으로 쓰고 조금 더 쉽게 해석하려고 노력하는 역사 프리즘 삼륜경입니다. 어떻게 해야 좀 많은 선생님들이 쉽게 보고 쉽게 해석할 수 있을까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해도 역시 한자는 어려워요. 그리고 지루하고 고루해요. 어떻게 이거를 해결할까요? 어떻게 해야 많은 분들이 볼까요? 이십, 삼십 대는 너무 관심이 없어요. 여자분들은 너무 관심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역사를 많은 선생님들한테 알릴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유리왕 몇 번째인지 잘 모르겠으나 다음 한 번 더 하면 끝나가요. 오늘은 조금 어려운, 어려운 부분이라 두 번에 끊었어요. 그래도 오래 걸리더라고요, 생각보다. 오늘은 좀 어려운 내용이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려워요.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보시는 것 같아요. 뭐 한자 쭉 써있고 한글은 없고 들어와서 보고 싶으면 들겠어요. 그래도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다행인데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참 고민입니다. 어떻게 해야 많은 분들이 볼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이 역사의 이 한 부분들을 고스란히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을까? 우리의 역사가 지금의 가르치고 있는 부분이 틀렸다는 걸 어떻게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 참으로 답답하고 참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종잡을 수 없는 이 부분들은 마음이 힘듭니다. 그래도 한번 해석은 해야겠죠? 자, 이때 왕자 무율이 연령이 아직 어리고 작았다. 왕이 듣고 마땅히, 지금 발할욕인데 마땅히라고 해석할 수도 돼요. 부여에 여기 지금 갚을보를 대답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대답하여 말하기를 스스로 자자를 몸소라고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석을 하면 몸소, 몸소 그 사신, 사신을 보고선 어, 왕이 왈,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첫째 줄 한자에서 어, 기본적으로 알고 있던 한자를 다른 뜻으로 해석한 부분들을 다 색깔별로 좀 칠해놨어요. 선생님들이 보시기에 아, 이렇게 해석해도 되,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해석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하다 보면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어, 이렇게 많이 노력을 하면서 지금 하는 거라. 어, 그리고 뭐 국사편찬위원회 데이터베이스라든지 아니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삼국사기 그 책들에 대한 그 주에 써 있는 것들을 아예 보고 하는 게 아니라 한자만 가지고 오는 거라서, 그리고 그것들을 쓰는 거라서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쓰는 것도. 어쨌든 그렇고. 자, 둘째 줄. 나의 선조는 실, 나의 선조는 신령한 후손이요. 좀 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나의 선조들은 굉장히 신령한, 왜냐하면 주몽이 아래에서 났다 했잖아요. 그 난생설하잖아요. 그거 그렇다고 하는 건 후, 후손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어질고 재주가 많아 어, 큰 왕이 샘, 여기서 큰 왕은 큰 왕은 그 뭐 대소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일까요? 대소, 금화. 금화는 뭐 샘내진 않았으니까. 하여튼 뭐, 어, 큰 왕들이, 큰 임금들이 샘내고 해하여서 부왕을 참소할 참, 참소했다. 참소하다는 거는 되게 남을 해코지 한다는 거잖아요. 뭐 그런 부분이고, 또 가서 어, 지금 세 번째 줄에 어, 이 지금 여기 칠목자랑 말마자가 그 저거 같아요. 그냥 그 고려, 고구려 시대 때 그 유리왕 때 보면 그 등급 같아요. 그래서 그냥 목마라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 목마를 욕되게 하는 것은, 욕되게 하는, 하는 것은 그런 거로, 어, 나가는 것은 편치 아니하니, 나가는 것은 별로 편치 않은데, 지금 대왕께서 그, 그 대왕께서 허물전의 기억을 아니하고 그 말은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석해 놓으면 좀 말이 좀 이상한데, 그러니까 대왕이 지금 위에 대왕이 대소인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고, 지금 밑에 세 번째 줄의 대왕은 똑같이 대소인 건지는 모르겠으나, 어, 허물 전의 기억을 아니한다는 거는 뭔가 되게 고구려한테 잘못한 게 많은가 보죠. 하여튼 그렇고서 옆에 보면은 이제 다만 믿는 병사가 많았다. 뭐 특별한 믿는 병사가 많았다는 거죠. 믿을 시자니까. 어, 그래놓고서 이제 네 번째 줄에 보면은 뭐가 나오냐면, 그러니까 좀 대왕이라는 거 한 것은 정확히 어떤 사람을 지칭하는지는 정확하진 않으나 제가 생각하기에 좀 부여 쪽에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가볍, 네 번째 줄이에요. 가벼울 경자부터 가볍고 업심여기는 나의 나라와 고을에 사신들에게 청하여 돌아와 대왕께 대답하여. 아하, 지금 그럼 대왕, 대왕이라는 거는 부여에 있는 사람을 얘기, 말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유리왕을 얘기하는 건지 정확하게 저 몇 번을 더 한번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파워포인트에다 다시 한번 올릴 때는 좀 더 세밀하게 해석을 해서 올릴게요. 나와 나의 나, 나의 고을의 사신들에게 청하여 돌아와 대왕께 대답하여, 지금 여기 여러 알이 있는데 만약 대왕께서 그 알을 헐지 아니하면, 즉 신하가 장차 장차 어 되게 애매해요. 왜냐면 이제 일사자가, 그러니까 좀 신하가 장수라는 표현은 아니고 장차라는 표현이겠죠. 그러면, 그러면 일사자를 쭉 찾아보니까 병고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즉 신하가 장차 병고가 있다, 있을진데, 그렇죠. 그래놓고서 이제 아니불자 뒤에 어, 그럴련과 고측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즉 불가하여 아니하여, 그러니까 불가 아니하여, 그러니까 뭔가 옳은 부정과 부정이니까 뭔가 되게 긍정이라는 표현이겠죠. 그런즉 불가 아니하여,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불가 아니하여.
부여왕이 들었다. 무리들, 무리들에게 물어 두루 미치어 어, 한 노구가, 노인, 노인 노자에 할미 구자, 그러면 한 노구가 있어서 대답하여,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좀 부여라는 얘기가 나오고 부여왕이라는 부분이 나오고, 그럼 부여왕은 이때가 대소란 말이에요. 부여왕 대소란 말이에요. 이때가. 그래서 이게 사이가 유리왕을 얼마나 업신여겼겠어요. 부여왕 대소가 그 주몽의 아들내미인데, 어? 십 대 때 다 내 밑에서, 내 밑에서 다 눈치 보면서 자랐는데 얼마나 그 깜, 깜복했어요. 근데 지금 왕이 돼, 고구려 왕이 돼 있고 자기는 그냥 북벽의 작은 왕이란 말이에요. 얼마나 근데 화가 치밀어 오르고 뭔가 생각하겠어요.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이제 여러 부분들이 말이 되는 거죠. 마지막 절에 보면 여러 알은 위태하다란 겁니다. 그 알들을 헐면 편안치 아니하니 그 의미인즉슨 어, 왕은 알지 못하나 이미 어, 위태, 위태하고 마땅히 사람이 와서 라고 해석할 수 있죠. 어. 그래서 보면은 이제 또, 어, 같이 위태한 걸 바꾸지 아니하니 스스로 자를 이제 스스로라는 여기서 해석하면 좀 약간 이상하잖아요. 왜냐면 같이 위태한 걸 바꾸지 아니하니 스스로 다스려진다. 뭔가 좀 애매한 말일 수도 있으니, 음, 스스로자를 찾아보니 말미암아라는 뜻으로 해석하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아, 그러면 같이 위태한 걸 바꾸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말미암아 다스려진다. 아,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구 년, 이십구 년 여름인데 지금 이 있었던 일들이 다 보면은 태자 저기 뭐야 그 유리가 올라가고 그러고 나서 지금 이십팔 년에 있었던 일들이에요. 이게 지금 다 이십팔 년. 이십팔 년에 이런 여러 여러 일들이 있었던 거죠. 그 전에 이제 삼월에 있었던 일도 있었고, 그쵸? 그 황룡왕, 그쵸? 뭐 그런 일도 있었고, 어쨌든 또 팔월에, 팔월에 또 부여왕이 이제 그 쳐들어오려고 했던 부분도 있었었고, 근데 이제 겨울에 이제 뭐 도망가고 뭐 이렇게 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하여튼 그렇고, 이제 이십구 년이 온 거예요. 이십팔 년 지나서. 이십구 년 여름 유월에, 어, 여기 지금 모천, 모천 상류라 할게요. 모천 상류에 검은, 검은 개구리가 있어. 또 개구리 무리가 더불어 싸우고 있더라. 검은 개구리는 이기지 못하고 죽었다. 여기 지금 의-, 의견을 내는 사람이 왈, 의자왈. 어, 그 흑자는 북방에 새기고 북부여를 깨트리고 멸한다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이 검은, 검은 개구리를 북부여라고 뜻하는 것도 어쨌든 뜻하는 부분이에요. 어, 그해 칠월에 이제 그 다음 달인 거죠. 어, 그 두곡리 궁을 만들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 떠날 리자를 그냥 해석을 안 할게요. 여기서는 떠난다고 해석해놨는데, 지금 떠날 리자랑 그 몽궁자를 그냥 그대로 그냥, 아, 두곡리공, 그러니까 그 머리 두 자에 골곡자, 그 두곡, 두곡에 리궁을, 리궁을 만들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 해석 같아요. 그 이 년 뒤에 이제 삼십일 년에 여기 부분도, 어, 지금 제가 파란색 부분으로 좀 칠해 놓을게요. 왜냐면, 어, 해석하는 데 있어서 약간 좀 저한테는 애매한 부분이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어, 그 한나라 왕, 한나라 왕인데 뒤에 이제, 어, 장사진할장이랑 필발인데, 이, 그럼 그 합치면은, 음자를 합치면은 장발이잖아요. 이 장발이 그 사람 이름이라고 저는 해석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 뭐냐면 한나라 왕, 그러니까 한왕, 한왕의, 어, 그 밑에 장발, 장발을 나의 병사가 그 호에서, 그러니까 그 턱 밑, 턱 밑에서 쳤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왕 장발을 나의 병사가 그 호, 턱 밑에서 쳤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그쵸? 그런 부분이 맞겠죠?
그렇게 해석을 하고 뒤에 보면 또 내 사람들이 바라지 아니하고 행하여 강하게 핍박하고 보냈다. 그러니까 바라지는 않았으나 이제 행동을 한 거죠. 워낙에 이제 그 한나라 그 병사들이 별로 안 좋았나 봐요. 그렇 되게 어, 되게 많아요. 변방 쪽으로 나갔다. 그러니까 망하고 나갔다. 되게 망하여 변방 쪽으로 나갔다. 그것으로 인하여 도적의 꼴, 여기 지금 법법자를 아무리 해석하려 해도 도적의 법, 법을 범하여, 그건 아니잖아요. 도적들의 법이라는 것보다는 꼴이 낫죠. 그래서 꼴, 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 도적의 꼴을 범하여, 여기도 이제 좀 뒤에 이게 뭔가 직급의 이름인 것 같아요. 요서, 대윤, 전담까지 보내서 쳤다. 그렇게 해석돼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지금 어, 요서, 요서지방을 대윤, 전담 그 그렇게 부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그러니까 요소의 큰 윤이 이게 밭전 뭐 이게 좀 편안할 담 뭐가 좀 이렇게 말이 안 맞잖아요. 그럴 때는 그대로 그냥 보는 게 맞지 않을까. 뭔가 직급 이름이겠죠? 아니면 그곳을 담당한, 그러니까 지금 요소라고 했으니까 요소를 담당했던 그 어떤 그 토착 세력의 어떤 직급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해석을 할 때 요서 대윤 전담을 보낼 견, 그렇죠? 쪽에 보내서 쳤다. 그렇게 말이 되는 게 맞죠. 위, 바소, 죽일사. 그곳에서 죽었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게 맞는 거겠죠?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해석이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또 틀린 부분 있으면 댓글로 또 많이 달아주시면 또 많이 참조를 해서 바로바로 그 선생님들한테 보이진 않겠지만 파워포인트에 차곡차곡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이 문서에 차곡차곡 그것들에 맞춰서 준비를 해놓고 있겠습니다. 그러니 많이 보시고 또 많이 해석을 또 달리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혹시 제가 댓글을 안, 안 달다 할지라도 그 댓글들을 다 참조하고 다 반영해서 바꿔놓는다는 부분도 한번 이해해 주시고, 대신에 이제 주해에 있는 부분이 아닌 본인이 생각하는 부분, 아, 이게 이, 이 해석이 더 맞지 않나라고 이제 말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주해를 보지 마시고 직접 이제 같이 한번 해석을 해보시면서 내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하는 게 해석이 맞다, 이런 해석이 주요하다, 그렇게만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줄 보면은 어, 지금 어, 주군, 주군이 나에게 근심거리로 돌아와 더욱 엄하게 아뢰어 말하길 맥인, 맥인이 꼴을 범하여 마땅히, 그렇죠, 마땅히. 지금 하여금 영자를 이를테면으로 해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음에 허물구를 근심거리로 지금 제가 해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주군이 나에게 근심거리로 돌아와서 더욱, 그 엄하럼자 옆에 더욱이죠. 음. 그래서 이를테면 주군으로 또 위로와 인정을, 인정이 있어야 한다. 자, 지금 이제 세 번째 장인데, 여기 세 번째 장에서 중간에서 멈추려고요. 어, 좀 이십팔 년과 이십구 년의 일들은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저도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나서 한 번 더 많은 해석들을 해봐야 되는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에, 어, 지금 해석 이렇게 해서 바-, 유튜브를 올리긴 하지만 다시금 포-, 파워포인트에서 다시 한번 더 여러 번 해석을 할 겁니다. 선생님들도 한번, 이게 저는 저의 지금 최선의 해석이라고 보는데, 선생님들도 한번 다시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시면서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다. 이게 좀, 그러니까 그 주에 나와 있지 않은 해석으로 해, 같이 해주셨으면 너무 좋겠어요. 자, 첫째 줄 보면 지금 외람되나, 외람되나, 어, 큰 허물을 당하여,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죠? 큰 허물, 어, 큰 허물, 허물을 접히, 접히를 당한다라고 표현을 제가 했습니다. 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 지금 그 기자, 이, 어, 기, 어, 이걸 따르는 게 배반이며 두렵다.
그래서 또 그 전에 이제 그 맥족에 대한 부분이 나오면서 그 요 끝까지 나온 부분이 그 부분이고, 이제 또 새로운 새로운 내용이 이제 되는 거예요. 그 부여의 족속이 반드시 화하자는 자가 있을진데, 여기까지는 충분히 이해 가는데, 이제 뒤에 이제 흉노가 이기지 아니하며 이길 극자 아닐 밀자, 그러니까 흉노가 이기지 아니하며 부여, 부여의 예맥, 예맥이 다시 일어나 어, 큰 근심거리가 될 거요. 왕이 어, 우거질 망인데 거칠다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들을 청인데, 음, 왕이 듣지 않아 거칠어짐, 거칠어졌다. 뭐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들을 청을 덕으로 잘못 해석을 했는데, 어쨌든 다음에 유튜브에 방송이 나올 때는 덕이 없다라는 부분보단 듣지 않아라고 해, 제가 써놓고서 시작을 할 거예요. 어쨌든 여기까지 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이 해석하는 부분이 참 재미없어요. 그래서 끝까지 한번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